그동안 많은 복지 서비스들이 그들을 대상화하거나 클라이언트로 대상했다면 우리는 같이 함께 자립해 나가는 어, 역할로서 그들에게 응원을 드리고 좀 더 인간적으로서 그들이 존중받고 존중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역할들, 그런 것이 빅이슈가 가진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적인 힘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어, 빅이슈 판매원분들이 만약에 만나신다면, 삶의 동선에서 보이신다면 어, 따뜻한 눈인사라도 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빅이슈 판매원들이 이 상황에서 다시 포기하고 거리에서 활동들을 하지 않도록 어, 판매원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빅이슈가 지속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회사 창립 당시부터 사회적 기업을 하려고 어, 정관에 이미 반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취약계층 일자리하고 사회 서비스를 지향하면서 이익도 창출하는 사회적 기업이면서 장애인 기업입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뭐 일정 부분 성장은 반드시 해야 되고요. 그 성장의 열매를 직원들 복리후생과 또 사회 서비스, 취약계층, 고용, 추가 고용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꾸준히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가면서 정말 그 살맛 나는 직장, 살맛 나는 사회적 기업을 만들고 싶은 게 제 소망입니다.
이든이라는 것은 순수한 우리말, 우리말이어서 착한 어진이란 뜻이고요. 또 영어로 표현하면 어, 에덴이라는 그런 표현도 되고, 그래서 착한 어진 밥상, 그래서 순수한 우리말입니다.
이든밥상이 이제 안정적으로 충분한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일자리를 할 수 있다는 그 자체가 가장 보람 있는 일인 것 같아요.